네, 안녕하세요. 모닛골프의 박수미 프로입니다. 자, 제가 이번 시간에 준비한 레슨 주제는요, 백스윙 top에서의 이상적인 모양인데요. 자, 저도 요즘 백스윙을 이쁘게 만들려고 연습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어요. 자, 백스윙 top이 제대로 되는 거는, 자, 옆에서 보시면 내 왼손등 모양하고 이 헤드 페이스 모양하고 항상 평행을 이루는 게 맞고요. 자, 약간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만들어 지셔야지만 내려올 때 그대로 끌고 내려와서 정확한 임팩트가 만들어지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백스윙 모양이 대부분의 골퍼분들이 실수하시는 문제가 뭐냐면, 백스윙 top에서 손목을 돌려서 이렇게 팔자스윙이 그려지면서 왼손목이 이렇게 꺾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자, 이렇게 왼쪽 손목이 꺾이게 되시면, 자, 보시다시피 오른쪽 손목이 살아있어서 손목이 빨리 풀려서 거리가 안 난다든지, 아니면 헤드가 빨리 열려서 슬라이스가 나신다든지, 자, 이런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한 레슨 팁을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은 테이크백인데요. 테이크백이 일단 처음 바로 빠지셔야지만 백스윙 top이 정확하게 똑같은 플레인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테이크백 궤도가 돌려버려서 손목이 꺾이게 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자, 그래서 항상 연습을 하실 때는 정석이라고 하면 헤드가 먼저 출발하는 게 맞지만, 자, 연습을 하실 때는 헤드보다는 느낌상 손부터, 손부터 출발한다는 느낌을 가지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좀 극단적으로 연습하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오토바이 한 번쯤 몰아보셨을 건데요. 오토바이를 몰 때 이렇게 손목을 움직이잖아요. 약간 이런 기분을 가지면서 백스윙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백스윙을 할 때 오토바이를 몬다 생각을 하시면서 이렇게 좀 과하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좀 연습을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 손목이 꺾여서 오른쪽 손목이 살아있는, 자, 이런 분들은 한 손만 가지고 이쪽을 최대한 딱 잡은 상태에서 한 손만 가지고 이 상태에서 코킹이 돼서 백스윙을 만들어 보시는 겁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내 오른손이 확실하게 받쳐져 있는지, 접시가 있다 생각하시고 접시를 받치듯이 연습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셔서, 어, 백스윙 top의 모양이 일단 이쁘게 잘 나와야 다운스윙 궤도가 좋아지고 일관성 있는 샷을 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